Hello 베이비들.
떴다 떴다 비행기.
<laughs> 더블유. 저희 어머님이 빠마식 많이 하셨더래요. 얼만큼 들어갔는지.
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. 짠짜라란 짠짠짠짠짠.
더블유 유튜브. 아이고 벌써 웃었더니 머리가 아프네요.
그래서 왕딱 시끌시끌하면은 우리 한혜연 실장님.
언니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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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아니 너무 화려하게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? 아니 대충 하고 오래더니 자기는 되게 막 이렇게 하고 있고 진짜 되게 웃긴다.
나 그런 말 한 적 없다? 아니 나, 이거 그냥 나 대충 하고 오란 말 한 적 없어. 누가 그래?
<laughs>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. 구독 당연히 누르시고요. 싫어요는 사절입니다. 싫어요는 왜 누르는 거야? <laughs> 아니 근데 기분이 되게 나쁜 게 뭐냐면 제가 넘버원이 아니고 앞에 많이 하셨던데?
아, 얘기 좀 들어봐.
언니 이거 아니잖아.
그게 아니고,
맨날 나한테 야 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더니 이건 나요.
아니 그게 아니고 진정하시고요, 제 얘기를.
<laughs> 코첼라 갔다 오면 나.
아 저기요 언니, 야, 그게 아니고 이 책에 나온 사람만 나오는 거야.
네. <laughs> 그러게, 그러니까 매달 실어주면 되잖아.
그런데 <laughs>
<laughs> 아니 제가 이번에 아주 너무 훌륭하게 나와가지고 사진이.
대박.
오!
우리 하우스포.
오!
근데 이거 특히 이거가 너무 진짜 예술이지.
이 사진이 진짜 너무 맞아요.
이게 좀 작게 나와서 잘 클로즈업 해주세요.
저는 <laughs>
재치가 있으신 게 그때 진행하셨던 영경 차장님께서.
눈을 한번 이렇게 당겨보면 어떻겠냐. 그래서 이렇게 약간 당기면 우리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.
너무 좋아하지.
알죠? 이렇게 막 그죠?
10년 젊어지잖아.
이렇게 딱 당기면 거울 보고 맨날 그러죠. 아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이러잖아요. 그걸 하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당장 한다고.
<laughs> 그러니까 가리고 땡기면 다 죽었지.
막 이렇게 했죠. 그렇지, 그렇지. 이건 뒷목 잡았다고. <laughs>
아, 우리 또 도수코 멤버라는 게 중요하지.
그럼요, 그럼요.
아우, 베이비 베이비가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지.
몇 년 하면서 진짜 맞아. 그럼요.
베이비 베이비.
그게 베이비가 우리가 후보가 되게 많았잖아요. 거기 이제 후보들이 막 100명이 오면은 그 이름을 다 못 외. <laughs> 그런데 야 일로 와봐 뭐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자 베이비 이리 오세요 이러면서 이 베이비가 시작이 된 거죠, 사실은.
그래서 슈스스까지 참, 이 베이비가 그때 시작된 베이비.
맞아요. 그치 그치. 내 거. <laughs> 거기에 나왔던 친구들이 다 해외 가서도 너무 잘 되고 그래서
그때 나왔던 친구들이 정말 top 5 안에 쫙.
그러니까요. 아, 그거 왜 안 하지? 다시 해도 참 좋을 것 같은데, 그죠?
도수코 그런 방송이 많이 없어진 거죠.
그치, 그치, 그치.
다음에 하면 <laughs>
이걸 잘 짜야겠죠? 스케줄을? <laughs> 네.
그거 너무 웃겼어. 영어 쓰면 똥망치.
그러니까. 골 때리더라고.
아니 근데 그게 왜 웃기냐면 잡지사 기자들이 원래 캡션 쓸 때 무슨 exotic한 레더 패브릭에 Big size trench coat 막 이렇게 쓰잖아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정말 어떨 때는 조사만 한글이고 몽땅 영어면 내가 다 바꾸잖아.
맞아, 맞아요.
뭐 디테일 전부 장식으로 다 바꾸고.
아, 그리고 그대도 영어를 많이 쓰는 편이야.
야, 저도 많이 써요. 많이 쓰는데 그냥 모르고 쓰는 거야. 이제 이거를 내가 이게 의식을 못 하는 거야.
의식을 못 하는 거지.
그 정도로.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해봐야겠다. 그래서 한번 해보자.
유행을 설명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
그렇지. 샤넬은 고유 명사.
알렉산더 맥퀸은 그러니까 바꿀 게 없잖아요. 그런 것들은 그대로 쓰지만 그 외의 것들은 조금 신경을 쓰고 하려고요, 이제.
그거 말고 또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뭐예요?
저희 컨텐츠 중에서는 기념비적인 게 굉장히 있었죠.
아, 그 몇만, 막 몇십만, 20만 다.
예, 가방 소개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
전화 오고 막 울판국이야. 막 새벽에 전화 와.
40.
언니 20만이 됐어요. 막 이러면 어머머머 진짜 막 이러고 막 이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게 100만이 된 거예요.
정보를 한꺼번에 그렇게 확 쏟아놓은 적이 그때가 거의 처음이었거든요.
그래서 깜짝 쇼로 스타일리스트 슈스스 슈퍼 슈퍼스타 스타일리스트 바로 이 표정, 이 평소에 많이 하는 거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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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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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유, 이게 무슨 소리야.
스타일링을 해보는 걸로.
아, 진짜? 네.
오, 까만 옷에 너무 잘 어울리겠다.
네, 네, 네.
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하셔서 제안을 한번.
저는 다 예쁜 것 같은데요? 스카프 같은 거를 할 때 보통 그냥 노하우가 그 막 북도 있고 뭐 너무 많아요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음식의 레시피가 있듯이 이걸 묶는 노하우가 되게 많은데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묶으면 돼요.
그러게.
저는 이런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묶고, 그리고 또 제가 잘하는 방법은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돌려서 많이 해요. 왜냐면은 제가 환절기 때 정말 목이 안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목을 좀 가려주면, 그리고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잖아. 우리도 말 많이 하기 싫어. 근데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라 목을 이렇게 감싸고 있으면 훨씬 그게 멋도 멋이지만 더 훨씬 보온 효과가 있어요.
보온 효과 있어서
그리고 또 제가 얼굴만 정말 조금만 작았더라면 제가 여기서 한번 <laughs> 돌려깎기를 한번 이참에 해볼까.
이게 이렇게 그러게 돌려깎기?
잡지에서 많이 하더라. 언니? 나도 한번 오늘 해볼까 봐. 돌려깎기. 자, 마우라로 돌려깎기. <laughs> 저희 어머님이 빠마하시고 집에 돌아오실 때 많이 하셨더랬죠. 막 이렇게.
그래도 은근 뭐를 해도 어울려.
그럼요. 네. 그리고 이게 패션은요, 이런 식으로.
아우, 자신감이야.
그럼요. 이렇게 해서 머리를 약간 흐트러뜨려 줍니다.
<gasps> 여기 거울, 거울.
살짝 이렇게. 네, 이렇게.
뭐를 해도 어울린단 말이야.
네, 이렇게.
아.
포즈 뭔지 알지? 이런 포즈. 정면으로 응시하면 안 돼요. 촌스라.
먼산, 먼산, 먼산.
먼산, 먼산, 먼산. 뭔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딱 멈춘 듯한 그 손.
저 손 어떡할 거야?
뭐 이런 거 알죠? 막 이렇게.
이거.
이런 거 있잖아요, 언니.
이거 나는 이거 할까 봐. 알지?
모래. 그렇지, 언니. 모래, 모래. 아니, 그래도 언니 눈은 앞은 보고 걸어야 안 다치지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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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니 이게 나도 이게 코첼라 패션이에요. 이게 왜냐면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해봤더니 내려가는 거야. 이거를 이렇게 위에다 해야 점점 점점 점점. 그리고 실크 no. 실크 안 돼.
아, 그래.
실크는 이게 내려가잖아. 그러니까 면으로 해.
그렇지, 그렇지. 면으로.
면.
근데 그거 되게 좋은 방법인데?
모두 다 이걸, 모두 다 이거.
그치.
시크하지 않아? 네.
그리고 가끔은 제가 이렇게 긴 스카프로 잘 하는 게 뭐냐면 정말 검정색 원피스 아무것도 없을 때, 그럴 땐 저는 얘를 허리에 묶어요.
어머.
이렇게.
은근히 또 똥배도 없어.
아니, 있어요, 언니. 근데 정말 되게 잘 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 스카프로 할 수 있는 건 정말 너무 많잖아요. 그리고 사실 조금 이제 저는 좀 상한 스카프들 그런 거는 좀 상한 스카프가 있어.
상한 스카프?
<laughs> 유통기한이 좀 지나가지고 좀 상한 게 있어.
<laughs> 유통기한.
막 올 뜯기고 막 이런 거. 그런 거는 제가 이제 그런 패턴이 너무 예쁜 게 없고, 저희가 스카프는 사실 거의 이렇게 감고만 다니기 때문에 전체 패턴을 볼 일이 없는데 여름에는 정말 빠레오로 딱이에요.
<laughs> 상한.
수영장 가서 뭔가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점점 낡으면 낡을수록 더 멋스럽더라고요.
그렇지. 여기다가 허리에다도 두르고.
그래서 약간 그런 화려한 것들은 좀 그런 여름나라 가서 좀 스타일리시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.
우리가 가끔 이 백 소개하는 게 있는데 내가 어찌나 어색하게 하는지.
네. 아, 네네네. 아유, 네네네.
보테가 이거 이번에 모든 사람들의 워너비.
네. 아유, 워너비 백이죠.
예를 들면 이런 거 하면 난 막, 이거 보테가 이번 시즌 막 이렇게 막 괜히 만지면서 <laughs> 어색 어색.
네. 네네. 네네. 네.
아, 그 하울의 노하우를 알고 싶어서.
그리고 또 뭐 이렇게 아예 이게 이제 이런 거는 간단하게 얘만 띄울 수도 있잖아요. 제일 중요한 거. 일단 얼만큼 들어가는지가
다 들어가. 이거 일어나야 돼, 일어나야 돼.
이거, 어머, 이건 진짜 크다.
다 들어가요. 다 들어가. 그냥 까바가 아니고 맥시 까바니까 어느 정도 맥시 까바인지.
맥시, 맥시.
다른 거는 언니 얼굴 하나만 들어가.
아, 다 써봤구나. <laughs> 앞으로 가방 크기는 <laughs> 그걸로 측정하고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.
네, 이거 약간 이렇게 이렇게 들어도 되겠다, 이렇게.
그쵸. 뭔가 그렇게
별로 감흥이 없는데.
아니 뭐 되죠? <laughs> 뭐 why not?
왜냐면 이렇게 드는 백도 사고 싶은데 두 개를 다 살 수는 없고.
그쵸. 그쵸, 그쵸. 약간 클러치처럼 그렇게 큰 클러치들도 많고 요새 뭐 보테가 클러치 때문에 또 난리가 났잖아요.
난리 난리. 맥퀸의 jewel.
아우, 세상에.
이걸로는 또 뭘 할 수 있을까요?
얘는 나한테 빚을 진 사람이 많다든지 뭐 이러면은 일단은 얘는 사실은 거의 무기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껴서
오랜만이다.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예쁜 게 뭐냐면은
이게 그 시즌 컬렉션에 나온 주얼리랑 똑같은 컨셉으로.
맞아. 그쵸, 그쵸. 비록 저희가 이걸 띄어서 쓸 수는 없지만 다음번에 이거를 띄어서 자석으로 뛸 수 있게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, 그죠 언니?
그러게 띄어서 쓰면 좋겠어. <laughs> Good idea.
요새 이런 왜 사각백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많이 나오는데 약간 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백이라서, 또 이게 안에 은근히 수납이 되게 잘 돼요. 이런 걸 되게 보고 싶어 하시죠. 예, 수납이 만약에 가방은 참 그냥 그래 예뻐 괜찮아 이런데 정말 핸드폰 쪼가리 한 개도 안 들어가. 이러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. 빤스에 넣어 갖고 다니면 되지 그냥. 가방에 뭐가 필요해? 근데 적어도 반지갑과 뭐 이런 화장품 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 안에 담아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저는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.
나도 잡지에 나온 이 백을 소개하겠다고 마음속으로는 이걸 열어서 수납을 보여줘야지 이랬는데 이게 너무 안 되는 거야.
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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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걸 열어서 <laughs>
그쵸.
아, 셀린은 진짜 TV가 했을 때 셀린은 정말 무턱대고 셀리너라고 저를 지칭할 만큼 스스로 제가 셀리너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은 걸 쇼핑을 할 정도로 정말 그냥 너무 멋스러운 브랜드였는데 에디 슬리먼의 맷집이 보이더라고.
금방 간다 그래서. 너무 묻지도 셀리너.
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브랜드가 이제 뭐가 이렇게 CD가 바뀌고 그러면 분위기가 너무 확 바뀌니까 어? 이거 왜 이렇게 됐지? 막 이런 게 있잖아요.
완전 뜨거운 감자였죠. 그러니까 디자이너냐 하우스냐 이래서 공방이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호불호가 당연히 소비자니까 있을 수가 있는데 이 백도 예쁘고 진짜 예쁜 게 많더라고요.
이게 셀린 아카이브에서 따온 버클이라고.
그쵸. 그리고 워낙에 이런 디자인은 클래식하기 때문에 오래 들 수 있어서 컬러만 잘 선택하면은 되게
그러게 빨간색은 이건 그러니까 사람들 다 너무 검은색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빨간색도 정말 아무 옷이나 너무 잘 어울리고.
그럼 당연하지. 검정색 좀 그만 사야 돼, 우리.
아우 나도
지겨워 죽겠어. 아우, 검정색. 아우, 지겨워. 지겨워. 아, 그리고 나는 약간 언니 같은 옷에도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컬러가 있는 걸 같이 매치해. 여기 보통 가방 매치하라 그러면 블랙이나 베이지, 막 브라운 이런 것만 매치해. 근데 그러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오렌지나 이런 왜 보색이 될 만한 약간 그런 컬러의 백들을 하나 딱딱 들어주면 진짜 상큼하거든요.
이거 완전 여름. 근데 이게 계속 나오는 스테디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.
그쵸. 로에베. 그쵸. 근데 소재를 이번에 이렇게 라피아 소재 이런 왜 천연 소재를 써가지고 시즌 제품으로.
아, 우리 한혜 실장님 앞에다 뭐만 갖다 놓으면 바로 이렇게 또 전자동으로 축축.
네. 그럼요. 아유. W 유튜버 시작하신 저희 듣보잡 이혜주 편집장님 응원 제가 보내드리고 또 우리 베이비들 많이 이거 시청해주세요.
아우, 정말.
진짜 되게 재밌고 유익하고 또 정보가 가득하면서도 정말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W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
아, 우정 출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녀, 우리녀, 우리녀. <laughs> 나도 한번.
아무리 봐도 잘 나왔어. 잘 찍으시네?
우리 하우스 포토인데 그리 잘 치는다.
그러니까 이렇게 다 자연스럽게 찍을 수가 있는 거야?
다 잘 나왔지?
진짜 많이 찍었네. 내가 제일 낫다.